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코치 알렉스입니다. 네, 오늘은 오타니에 관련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구천삼백억의 사나이입니다. 엘에이 다저스와 칠 년간 계약한 금액이 한화로 구천삼백억이라고 합니다. 과연 오타니의 성공 방정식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오늘 오타니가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전세기로 한국에 도착했는데요. 오는 이십일과 이 메이저리그 개막식을 한국에서 고척 스카이돔에서 이 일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 경기에 참석하고자 전세기로 왔는데요. 수많은 인파들이 공항에 몰려서 그를 만나기 위해서 몰렸다고 합니다. 그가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결혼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고 와이프가 누구인지 상당히 궁금해했는데요. 이번 방한에서 전세기로 같이 함께 온 한 여성이 그의 아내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타니는 투타 겸업이라는 아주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 투수와 타자를 두 개 다 겸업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 메이저리그에서도 상당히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드문 경우 불구하고 하나 하기도 힘든데 이 두 개를 모두 다 잘하는 오타니는 정말 놀라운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야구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운동만 잘하는 게 아니라 또 놀라운 인성으로 사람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한다고 합니다. 쓰레기를 줍는 것은 다른 사람이 버린 행운을 줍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 또 이것을 실제 어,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의 오타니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타니의 성공 비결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타니의 성공 방정식을 숫자로 표현해 보면 일, 팔, 팔, 육십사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오타니가 열다섯 살 때 작성해서 실행하고 있다는 만다트라라는 표입니다. 이 만다트라는 어, 만다라, 즉 불화에서 어, 파생돼서 만든 단어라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 일을 보겠습니다. 가장 가운데 있는 표가 바로 목표입니다. 자신의 목표와 비전, 꿈을 하나로 정해서 맨 중앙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자신의 목표, 비전, 꿈을 둘러싼 여덟 가지가 바로 세부 목표인데요. 목표, 자신의 비전과 꿈을 이루기 위한 여덟 가지 세부 목표를 그 주위로 둘러싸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덟 개의 각각 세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실행 계획을 각각 여덟 개씩 세워, 세워놔서 팔 곱하기 팔, 팔, 팔에 육십사에서 총 육십사 개의 실행 계획을 세워놓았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육십사 개의 실행 계획을 그는 하루의 루틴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육십사 개의 실행 계획을 어, 매일매일 루틴으로 빠지지 않고 어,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러한 계획들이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속에 녹아들도록 어, 훈련하고 몸으로 실천했던 것입니다. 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가장 최적화된 하루, 하루의 그 계획을 설계하고 실행에 옮겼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스타가 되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타니의 만다트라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다섯 살 때 그가 작성했다는 만다트라입니다. 맨 중앙에 초록색을 보시면 목표가 나와 있는데요. 일본 여덟 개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가 그의 열다섯 살 때 목표였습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여덟 가지 어, 세부 목표를 세웠는데요. 몸 만들기, 제구, 구위, 멘탈, 스피드, 인간성, 운, 변화구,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세부 목표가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것은 왜 인간성과 운을 그는 세부 목표로 두었을까요? 운에는 다섯, 다시 여덟 가지 실행 계획이 있습니다. 그 여덟 가지 실행 계획은 인사하기, 쓰레기 줍기, 어, 부실 청소, 심판을 대하는 태도, 책 읽기, 응원받는 사람, 긍정적 사고, 물건을 소중히 쓰자. 어떻게 보면 되게 사소한 것들일 수도 있는데 이것들을 정해놓고 자신의 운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고 믿고 꾸준히 어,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인간성이라는 세부 목표에 대한 어, 실행 계획을 보겠습니다. 감성, 사랑받는 사람, 계획성, 감사, 지속력, 신뢰받는 사람, 예의, 배려, 인간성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성공한 스포츠 선수들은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죠. 어, 술이나 마약에 찌들 수도 있고 인간관계라든지 여자관계 때문에 큰 곤혹을 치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술과 담배를 하지도 않고 이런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 불미스러운 구설수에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집과 훈련장만 오가는 그를 두고 야구 수도승이라는 별명까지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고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최고의 야구 스타로 거듭난 것은 이 만다트라를 통해서 야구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성과 멘탈, 운을 만드는 행동들을 몸으로 체화했기 때문에 오늘의 인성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타니의 만다트라를 참고해서 여러분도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이렇게 팔십육 개의 실천 계획들을 한번 세워보시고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한 최적화된 하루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